오늘은 교동도에 있는 망향대에 나왔는데요. 대학생들과 함께 이곳을 방문을 했습니다. 비가 내리는 날인데 멀리 북녘의 황해도 땅이 보이고 있는데요. 과연 이십 대 청년은 어떤 어, 느낌일까 함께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대학교 일반대학원 행정학 전공 최완식입니다.
네, 행정학을 전공하고 계신데 평소에 북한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저는 좀 특별할 수 있는데 본가가 경기도 파주 문산입니다.
음, 네, 그렇죠.
문산 같은 경우에는 평화의 관문이랑도 제일 가깝고 항상 군부대와 접해 있다 보니까 통일이나 이런 문제에 있어서 더욱더 각별하게 교육을 받고 좀 더 간접 체험을 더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평소에 파주 문산 쪽에 계셨으니까 북한을 보면서 자란 세대다, 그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많은 이십 대 분들이 통일에 관심 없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사실 저희는 엠포 세대라고 하잖아요. 지금 학업을 포기한 친구들도 많고 아무래도 삶의 우선순위가 먼저다 보니까 통일이라는 문제에 대해서는 좀 우선순위에서 밀리게 되는 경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렇죠. 네. 아무래도 우리 대학생 하면 아르바이트, 학교, 학원 이렇게만 늘 오가다 보니까 통일의 문제가 내 문제가 아니라고도 많이 생각할 텐데, 그죠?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쉽진 않을 텐데 우리 대학원생으로 어떤 각오가 있을까요?
주변에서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부터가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너무나도 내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기에 우선은 내 문제부터 챙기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렇다는 게 아니라는 걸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가 없느냐에 따라서 이 문제가 내 문제라는 인식을 할 수 있게 된다고 생각을 해서 어, 저는 오늘 아카데미도 참여하고 여기 교동도도 방문하게 되면서 아, 내가 이런 말을 하고 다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구나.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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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통일을, 어, 그렇죠.
어, 통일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하고 이러한 남북분단에 대한 문제의 심각성이나 또 우리가 해야 될, 저희가 이끌어 나가야 되잖아요, 대한민국을.
네. 음, 음, 그렇죠. 음,
통일이라는 문제를 더 이상 어, 남의 문제가 아닌 우리의 문제로 인식시켜야 되는데 어, 저부터 활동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통일은 나의 문제다, 이런 마음이죠.
맞습니다.
자, 이곳이 바로 망향비. 어, 실향민분들이 저 북녘 땅을 바라보면서 명절이면 항상 여기 와서 제사를 지내는 곳인데, 어, 부모님이 생존하셨는지도 사실 알 수 없거든요. 그냥 무작정, 어, 북녘만 보고 제사를 지내는 곳인데 여기 오시니까 마음이 어떠세요?
저희 할아버지가 북에서 내려오셨습니다.
아, 실향민이시구나.
육이오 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제가 서류를 뗐을 때 증조모께서 북한에 거주 중이라고 떠서 지금은 부모님께서 조금 향, 향후 미래 때문에 정리를 하시긴 했는데 어, 갑자기 그때 생각이 나면서 좀 울컥하더라고요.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예, 정작 그래서 친가 쪽에는 지금 저희가 가족이 많이 없어서 그래도 예, 북한 쪽에 계속 살고 계실 저희 가족도 생각이 나고 얼굴은 못, 못 뵀지만 그래도 생각이 나고 어, 네, 가슴이 좀 울컥한 것 같네요.
그렇구나. 네. 음, 네.
지금 다시 생각해도.
그러네요. 저 한강 너머에 지금 삼 킬로미터면 가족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텐데 보지 못하고 또 살아가는 실향민 분들의 가족이신데, 자, 우리 땅에 많은 실향민 분들과 헤어져 살아가는 분들을 위해서 메시지 한번 남겨주시겠습니까?
제가 비록 대한민국 청년 중 한 명이지만 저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청년들이 노력을 하여 나중에는 꼭 우리와 같이 한민족이라는 염원을 이뤄낼 수 있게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음.
네.
네, 대한민국의 미래 통일조국 정말 밝습니다. 우리 이런 청년들과 함께 어, 통일의 미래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역시 이십 대 대학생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본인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여주대학교 국방장비과에 재학 중인 선예지라고 합니다.
어, 국방장비과. 엄청난 학과일 것 같은데 학과 소개부터 좀 해주시죠.
아, 저희 학과는 전차 장갑차 쪽으로 많이 진출해내고 있고 부사관을 목표로 하는 친구들이 모여서 같이 공부하고 그리고 같이 기숙사 생활하고 있는 학과입니다.
아, 그러면 졸업하면 부사관으로 임관하셔서 대한민국의 전차를 수리하는?
네.
아,
수리를 대부분으로 하고 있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원하는 병과, 뭐 보병, 포병 여러 가지 병과로 다 많이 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대한민국의 모든 전차는 우리 여기에 달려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오늘 이 자리 북해역이 바로 보이지 않습니까?
네.
또 국방장비학과, 아주 북한과 관련된 학과인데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어, 되게 이렇게 삼 킬로미터라고 아까 해주셨는데 엄청 눈으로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한번 꼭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네. 음. 그렇죠. 우리 통일되면 갈 수 있는데, 자, 국방장비학과 학생으로서 통일에 대해서 평소에 어떤 생각을 가지셨는지.
네. 통일에 대해서 처음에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는 그렇게 내일 아닌 것처럼 그냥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고등학교랑 대학교 들어오게 되면서 통일은 정말 해야 되는 거고 우리 민족이 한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두 개로 갈라져서 이렇게 있다는 것도 마음이 아프고 여러 가지 자원이나 뭐 경제적 이득 그것뿐만 아니라 뭐 다 같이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런 걸 이루기 위해서는 통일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대한민국 전차는 다 맡겨도 네, 어, 안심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앞으로 이제 군인으로 임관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각오 한마디 해주시겠습니까?
아, 제가 이미 군인 시험을 붙어서 지금 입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음, 네.
입교해서 제가 사십 대까지 꼭 장기 복무해서 열심히 나라 지키는 데 힘쓰고 싶습니다. <laughs>
자, 사십 대까지 장기 복무 화이팅 할까요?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카톨릭대학교 행정학과 박강국 교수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오는 중에 교수님께서 가르치신 우리 제자분들 보니까 통일에 대해서 너무 많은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 아마 국제기관에 계실 때랑 또 학교에 가셨을 때랑 느낌이 다르실 것 같은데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쳐 보니까 어떤 느낌이신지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사실은 오늘 제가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
네.
근데 제가 그 한 시간 수업하는 것보다는 이 통일 문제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예, 우리 지금 자라는 젊은 세대가 이걸 백 번 말로 듣는 것보다는 한 번 와서 보는 게 더 좋겠다 싶어서 왔는데, 오늘 오전에 그 우리 손기웅 통일연구원 원장님 강의가 너무 가슴이 와닿았고요.
음. 네. 음. 네.
예, 그래서 오늘 많은 걸 좀 배워갑니다.
네. 어, 우리 학생들 지금 통일에 대해서 또 관심이 있었다 또는 아니다라고 버스에서 토론을 하고 왔는데, 교수님은 현장에서 이십 대 학생들을 보니까 어떤 마음이 드시는지요?
예, 아까 저 우리 그 성규영 원장님 강의하실 때 이제 우리 어, 한국이 한강의 기적을 이루었지만은 거의 한계에 와 있다는 그 말씀에 저는 굉장히 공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이 남북한이 힘을 합치지 않으면은 우리가 다시 그 제이의 도약을 하기는 상당히 어렵다. 예, 그리고 지금 또 우리 젊은 이 세대들이 지금 상당히 어렵지 않습니까? 그죠?
네네네.
지금 모든 면에서 지금 힘든 걸 이제 보내고 있는데, 어, 우리가 북한하고 어떤 그걸 틀 수만 있다면은 저는 굉장한 가능성이 있다 생각을 하고요.
네.
어, 일전에 아마 그 골드만삭스가 이런 얘기를 했을 겁니다. 이천오십 년쯤 되면은 한국이 아마 세계 이위의 어, 대국으로 부상이 될 거다.
음. 네네.
근데 제가 그런 얘기를 하면은 전부 다 이제 웃죠.
음.
어떻게 가능하냐. 근데 오늘 제가 와서 이 통일연구원 원장님 강의를 듣고는 아, 이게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네네.
예, 남과 북이 합치게 된다면은 어, 골드만삭스가 예언한 것처럼 이천오십 년에 우리 이 한국이 이 풍부한 노동력, 고급 노동력, 그 다음에 풍부한 지하자원, 이런 모든 걸 합친다면은 우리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하는 걸 오늘 저는 확신하게 됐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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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아, 한국환경정책평가연구원이면 우리 국책기관인데요. 이 대한민국의 누구보다 환경문제 어, 전문가이실 것 같은데 남북한에도 환경문제에 굉장히 앞으로 협력할 게 많지 않습니까? 지금 이 한강하구 북녘과 비록 삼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곳인데 이 한강하구 보시니까요. 어, 남북한 환경협력 관련해서 한마디만 해주신다면 어떻게 있을까요?
예. 전 세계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이제 이 기후 변화죠, 그죠? 기후, 그 지금 이게 이제 아마 조만간에 이제 탄소세 이런 것이 나오게 되면은 아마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이제 그 에너지를 많이 쓰는 국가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네네. 음. 음.
근데 우리나라는 이 삼면이 바다이기 때문에 우리가 남과 북이 합친다면은 가장 지금 유망한 에너지가 이 해상 풍력입니다.
바다로, 네네. 음, 네네.
해상 풍력. 지금 우리는 이 반도가 아니고 지금 섬이잖아요. 북한이 막혀 있으니까.
섬나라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든 이 남과 북이 협력하게 되면은 제일 큰 시너지가 나오는 게 저는 환경 분야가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어, 좀 빠른 시간 내에 남과 북이 뭔가를 이렇게 물꼬를 틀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오면 좋겠습니다.
네. 어, 한국환경정책평가연구원장님으로 국제기관에서 나라의 정책을 하셨던 우리 교수님께서 지금은 이십 대 청년들을 또 키우고 계신데요. 오늘 교수님이자 전 원장님과 함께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십 대 대학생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본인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뉴욕대학교 삼 학년 이 학기 언론학과 재학 중인 최하원 학생이라고 합니다.
뉴욕대학교.
네. <laughs>
그러면 미국에서 지금 오신 건가요?
네, 지금 코로나 시국 때문에 온라인으로 잠깐 수업 듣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러면 태어난 곳은?
태어난 것도 미국.
미국에서 태어나셨구나.
네.
자, 그러면 아마 이 분단된 조국의 아픔을 지금 현장에서 보시면 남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평소에 통일과 분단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습니까? 멀리 미국에 계셨는데.
아, 사실 태어난 건 미국이지만 진짜 제 조국이라고 생각하는 건 한국이고 한국에서 어, 보내온 세월도 오래됐고 또 제가 군, 군복무를 하면서 또 북한에 대해서 많은 기사랑 뉴스를 접했기 때문에 그 시기부터 좀 통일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음.
그리고 학교에서 정치를 부전공을 하면서 또 북한 관계에 대해서 좀 배우면서 어, 좀 이런 관심이 좀 증폭된 것 같습니다.
음. 자, 뉴욕대학교면 앞으로 전 세계 글로벌한 인재로 어, 성장하실 텐데 국제정치 관점에서 한반도 어떤 길로 나아가야 될까 한번 조언해 주시겠습니까? 대학생의 시각으로.
대한민국이 이제 나아가서 정치 이제 국제 교류에서 떳떳하고 또 군사적으로 또 주권을 얻으려면 또 통일이 정말 필수적이지 않나 싶어서 시기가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어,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전공이 정치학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앞으로 희망하시는 진로 한번 얘기해 주시죠.
아, 네, 저는 정치학을 부전공을 하고 이제 주전공은 언론학이어서 뭐 언론계에서 좀 일을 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일단은 생각, 꿈을 꾸고 있습니다.
음. 언론학, 네. 음. 네, 만약에 본인이 한국에 귀국하셔서 어, <laughs> 국내에 있는 언론사에 취업을 하셔서 평양에 가셨다. 어떤 리포팅을 하고 싶습니까? 자, 지금 자리가 평양이다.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평양에 나와 있는 최하원 기자입니다. 지금 평화통일이 어, 이루어졌는데 어, 지금 웃는 얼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앞으로 어, 정말 해결해야 될 과제들이 많겠지만 어, 슬기롭게 어, 한민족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평양에 나와 있는 최하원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가톨릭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삼 학년 재학 중인 배주현입니다.
네, 배주현 학생. 평소에 어, 통일에 대해서 아마 관심이 많으셨을 텐데 아닌가요?
아, 물론 관심이 많았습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자, 이 교동도 저 멀리, 멀리도 아니죠. 불과 한 삼 킬로미터 전방에 지금 북경이 보이는데 어떤 마음이 드세요?
아, 사실 삼 킬로미터면은 뛰어서면은 십이 분 거리나 마찬가지인데요.
네.
야, 이렇게나 가까운 거리에 북한이 있는데 차마 같이 할 수 없는 한민족으로서의 안타까움 절실히 느껴지고 있습니다.
음, 네, 한민족의 안타까움이 느껴진다고 하시는데 사실 우리 이십 대 분들이 별로 통일에 대해서 관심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음, 약간 동감하는 바입니다. 사실 저도 중학교 때 글짓기 작문을 통해서 약간 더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인데, 주변의 친구들을 보면 통일에 대해서 막연히 통일 비용이 많이 든다, 뭐 안 좋다, 북한의 도발이 약간 좀 마음에 걸린다, 이런 식으로만 이해를 하고 있더라고요.
음, 음. 그런 점에서 보면 과연 우리 이십 대는 무슨 역할을 해야 될까?
이십 대는 첨병으로서 먼저 앞서 나가고, 예, 지난 선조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면서 한편으로 미래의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좋습니다. 자, 우리가 가까이 북녘 땅을 보고 있는데 저 북녘 주민들 향해서 메시지 남겨주시겠습니까?
칠십 년 동안 분단되어 있었지만 앞으로 멀지 않은 미래 함께 하길 바라며 어, 그때까지 무사히 다들 잘 계시길 바랍니다.
아, 네, 칠십 년 동안 떨어져 있었지만 어, 통일되는 것을 반드시 확신한다는 우리 어, 친구의 설명이었는데 통일 반드시 될까요?
아, 반드시 될 것이라 봅니다. 전.
<laughs> 네, 자, 그런 점에서 보면 우리 이십 대는 무슨 역할을 해야 될까?
이십 대는 천병으로서 어, 그렇죠.
네, 통일의 천병. 네.
통일의 천병으로서 먼저 앞서 나가고 예, 지난 선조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면서 한편으로 미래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좋습니다. 어, 통일의 비전을 갖고 앞선 우리 아버지 어머니 세대들이 걸었던 그 길을 함께 어, 따라가야 된다는 말씀을 주셨는데, 자, 북녘이 보이는 이곳 교동도에서 어, 이십 대 청년과 함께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난번 변경도에 이어서 한독 독일 포럼 아카데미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번에 대학생 일 기였습니다. 원장님, 이 행사 기획하게 된 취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 젊은 세대들이 사실 통일에 관심이 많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조금은 우선순위에 밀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 독일 한스 자이델 재단과 함께 통일 아카데미를 작년에 기획했고 오늘 제일 차 회의를 학생들과 함께 오전에는 강의와 토론하고 지금 이 자리 강화도 교동에 있는 망향대에 와서 북한을 직접 보면서 통일에 대한 마음을 한번 다져보는 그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번 연평도에서 인터뷰할 때 우리 곧 만나요 이렇게 말씀하셨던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음. 자, 여기도 역시 불과 삼 킬로미터 전방에 지금 황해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음. 오늘도 역시 원장님, 저 북녘 주민들 향해서 한마디 남겨주시겠습니까?
사실 연평도보다는 여기서 북한이 좀 더 가깝게 보이고 좀 아까 망원경을 보니까 벌에 나와서 일하는 북한 사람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어, 저분들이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음. 저녁에 봐요! 예.
<laughs> 네, 연평도에서는 우리 곧 만나요. 오늘 교동도에서는 우리 저녁에 봐요.
예. 그런 날이 곧 오래 생각하고 항상 우리 이 통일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는데 통로 역할을 해주신 우리 동아대 강동완 교수님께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네. <laughs> 네, 앞서 길을 열어주신 우리 송경 원장님께도 감사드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대학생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laughs>
왜 직녀역이냐면 우리는 다시 만나야 된다. 여기라고 북한하고 잘 어울리는 노래예요.
이별이 너무 길다. 슬픔이 너무 길다. 선채로 기다리기엔 세월이 너무 길다. 말라붙은 은하수 눈물로 녹이고 가슴과 가슴에 노두돌을 놓아 그대 손짓하는 연이나 은하수 건너 오작교 없어도 노두돌이었어도 가슴 비고 다시 만날 우리들 연이나 연이나 이별은 끝나야 한다. 우리는 만나야 한다. 우리는 만나야 한다. 그대 손짓하는 연이나 은하수 건너 오작교 없어도 노두돌이 없어도 가슴 비고 다시 만날 우리들 연이나 연이나 이별은 끝나야 한다. 우리는 만나야 한다. 우리는 만나야 한다.